자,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딱 기본적인 공식 하나만 봐놓고요. 그것만 그 각각의 도형에 적용하는 것들만 봤잖아, 그치? 우리가 앞으로도 뭐 계속해서 이제 그런 정도로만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게 될 거예요. 그냥 공식처럼 딱 뭐 어떤 두 변이 주어졌을 때 한 변의 길이 구하는 그 정도를 볼 건데, 또 이제 여러분 또 중2 시험은 또 봐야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 정리가 왜 이렇게 나와졌는지를 유도하는 그런 과정들이 시험에 출제가 이제 잘 되는 편이니까 오늘 수업 좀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원래 맨날 재미없니? <laughs> 자, 아무튼 좀 집중 바짝 해가지고 한번 봐주세요. 증명하는 거 세 가지 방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쌤이 설명이라고 해놨는데 그냥 증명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게 제일 싫고 제일 어렵고 제일 귀찮은 형태입니다. 눈 바짝 뜨고 한번 봐주시면 좋겠어요. 유클리드의 증명이라는 건데요. 자, 이게 굉장히 그림이 난해합니다. 여러분들 잘 진짜 눈 잘 뜨고 한번 봐봐봐. 자, 쌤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직각삼각형 A, B, C가 있어요. 이때 요 직각삼각형에서 이제 변의 길이가 여기를 C, A, B라고 한다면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가 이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다라는 걸 밝혀야 되는 거잖아. 그지? 이거를 이 넓이를 통해서 한번 밝혀볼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쌤이 뭐 해줄 거냐면, 야, 벌써 자기 없기? <laughs> 자, 뭐 해볼 거냐면 요 각 변을 한 변으로 가지는 정사각형을 갖다 붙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 변을 한 변으로 가지는 정사각형을 요렇게 만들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AC를 한 변으로 가지는 정사각형을 여기에다가도 한번 붙여볼 겁니다. 요런 식으로. 뭔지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그 다음에 요 AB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여기다가 그려볼 거야. 아, 조금 더 크게 그려야 여러분들 또 이해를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계속 가봅시다. 그래서 점을 다 줄게요. D, E, F, G, H, I 이렇게 이제 잡고 그 다음에 C에서 수선을 이렇게 쭉 그을 거예요. 오케이? 그랬을 때 여기를 I 다음에 뭐니?
J, 그 다음 뭐야? 아우 참. <laughs> 이렇게 나타내고 뭘로 증명할 거냐면 결론부터 얘기해 줄게. 우리가 뭐 할 거냐면 이거 할 거야, 얘들아. 뭐 할 거냐면 여기 대충 그립니다. 너무 대충 그렸니? 자, 이렇게 했을 때 선을 이렇게 긋고 나서 자, 요 정사각형 넓이 있지? 요게 요것과 같다라는 것을 밝힐 거고, 뭔 말인지 알겠니? 그 다음에 요 넓이가 이것과 같다라는 걸 밝힐 거야. 근데 아까 전에 요 길이가 C였고 A였고 B였거든? 그럼 너네 대답해봐. 요 부분 넓이가 얼마니? B제곱이죠. 정사각형 넓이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넓이는 뭐예요? 그 다음에 여기 넓이는 그냥 딱 잘라 말하면 여기가 C니까 전체 얼마야? C제곱인데 쌤이 아까 요거랑 요거 같고 요거랑 요거 같다라는 걸 보일 거라고 했잖아. 결국 이 C제곱이 누구 제곱 더하기 누구 제곱과 같다라는 겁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과 같다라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밝히러 갈 겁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 밝혀야 되겠지. 노란색끼리 같고 보라색끼리 같다라는 걸. 근데 하나만 제대로 밝히면 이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밝혀지기 때문에 하나만 집중 잘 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갈 거야. 쌤이 요거랑 요거랑 넓이 같다 했잖아. 그럼 요거랑 요거 넓이 같으면 각각의 반땡끼리도 어떨까? 넓이가 같게 되겠죠? 그래서 처음은 이거야. 삼각형 AEC 보이네? 요게 여기에 있는 사각형의 반과 같다라는 걸 보일 겁니다. 자, 그러면 AEC가 또 누구랑 같냐? 넓이가 잘 보세요. 눈 뜨고 크게 뜨고 잘 봐야 돼. 요 삼각형과 넓이가 같아요. 야, 이게 뭐 골 때리는데 이해되겠니? 삼각형 ACE랑 삼각형 ABE랑 같다라는 거 이해돼요? 봐봐. 두 삼각형은 AE를 밑변으로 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야, 이거 평행해 안 해? 평행하지? 평행하지? 평행한데 지금 여기 길이 같게 가지고 하나는 이거고 하나는 이건 거야. 이해가? 무슨 얘기인지? 됐어? 강요하는 게 아니라 빨리 <laughs> 스스로 이해가 가야 돼. 이해되니? 그래서 ACE랑 ABE랑 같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는 ABE랑 같은 삼각형이 또 있는데 완전히 합동되는 삼각형이 있어요, 이번에는. 누구냐면 단도직입적으로 그립니다. 요 놈이야. 야, 이거 볼 수 있겠니? 빨간색과 노란색 비교해봐봐. 같아 보여? A를 그 못으로 박아놓고 요 대가리가 이쪽으로 툭 떨어지는 거야. 툭. 이렇게 있는 게 슉.
<laughs> 난감하네요. 자, 이해가? 뭔 얘기인지? 요거 고정점을 하고 요걸 슉, 슉. 오케이? 됐어? 그럼 이게 증명한 건 아니고 왜 합동되는지는 밝혀야 되겠지. 잘 봐. 여기서 노란색에서 AE랑 같은 게 빨간색에서 누구니? 길이 같은 게 AC. 됐죠? 그 다음에 노란색에서 AB랑 길이 같은 게 빨간색에서 누굽니까? AF. 그치? 됐니? 지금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거야. 그럼 이제 여기서 끼인각 있죠? 끼인각. 끼인각 같다라는 걸 보일 건데 잘 봐. 요 각이랑 요 각이랑 같아. 왜냐면 여기 지금 90도 있는 상황에서 요걸 공통으로 갖는 거야. 이해되겠니? 여기가 90도고 여기도 90도인데 여기 쪽을 공통으로 갖고 있는 거지. 이해하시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같은 거야. 그럼 이제 마무리로 보세요. 빨간색 삼각형과 잘 봐. 마지막이야. 마지막. 파란색 삼각형이 넓이가 같다라는 거 동의해요? 빨간색과 파란색. 아까랑 똑같은 거야. 자, 봐. 빨간색은 지금 이렇게 돼 있고 파란색은 이건 거야. 같은 거 맞아 아니야? 맞죠? 요 길이 같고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잖아. 이해하고 있어? 됐니? 아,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마지막 게 좀 안 됐어? 그럼 잘 봐. 다시. 빨간색이 요걸 길이로 하고 요렇게 생겼지? 파란색은 요렇게 생겼죠? 두 개가 밑변을 이걸 같이 가지고 있고, 감탄사 나왔으니까 이해한 걸로 보겠습니다. 이해한 거지? 됐지? 그래서 같은 거야. 그럼 결국에는, 자, 마무리합니다. 처음에 ACE라는 삼각형이랑 막 이게 넓이도 같고 합동이고 다시 넓이 같아가지고 마지막에 파란색 삼각형이 넓이가 똑같다라는 걸 우리가 밝힌 거잖아, 그치? 그럼 아까 쌤이 아까 얘기하고 싶었던 이 내용이 밝혀진 거죠. 아셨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학교 시험 문제에 그러면 이거랑 이게 같다, 뭐 무조건 이런 문제만 나올까? 아니야. 이거는 되게 응용 많이 해가지고 고난이도 문제로 나오는 거야. 알겠니? 물론 이제 교육과정 바뀐 지 얼마 안 돼서 이거 고난이도를 막 그렇게 많이 보진 못했어요. 근데 점점 내는 추세이기 때문에 알고 가셔야 됩니다. 지금 내가 얘기했던 과정을 너네가 스스로 토해낼 수 있어야 돼. 알겠죠? 그런 의미에서 재미없죠. 하지만 <laughs> 여기 다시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자, 다시 쌤이랑 밝혀보는 거야. 보세요. 삼각형 ACE가 넓이가 같다라는 의미로서 어떤 삼각형이랑 넓이가 같았니? 삼각형 A, B, E 되겠니? 삼각형 A, B, E랑 뭐가 똑같은 거야 지금? 넓이가 똑같은 거야. 넓이가. 이해했지? 평행선과 넓이 때문에. 그 다음에는 삼각형 ABE랑 합동인 게 있었어. 누구였었니? A, F, C. 아, 잠깐만. ABE 했으니까 ABE니까 아, 맞구나. AFC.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랑 지금 요거는 합동이야, 합동. 합동이고 무슨 합동인 거야? 얘는 아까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끼인 각이 같았었어. S, AS 합동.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빨간색과 파란색이 넓이가 같았어. 그지? 그래서 파란색 삼각형 A, F, J 얘네가 넓이로 같다라는 걸 이제 보인 거지. 이해하셨습니까? 진짜 이해했니? 내가 쌤이 아까 여기 거 되면 여기 거 된다라고 했지. 자, 긴장 바짝 하고 너네가 잘 대답 한번 해보는 거야. 알겠죠? 문제가 이쪽 편만 낼까? 아니요, 이쪽 편도 <laughs> 물어보겠지. 그치? 자, 처음에는 삼각형 요걸로 시작합니다. 됐죠? 삼각형 BHC랑 넓이 같은 거 찾으세요. BHA. 야, 이거 헷갈리지? BHA. 이해가? BHA. 그리고 BHA랑 합동인 거 한번 찾아보자. 자, BHA가 요거예요. 노란색으로 다시 쌤이 이렇게 칠할게. 요거. 요거랑 합동인 거는 되게 얄쌍하게 생겼어. 이거야. 이해하셨나요? BHA랑 BCG가 합동입니다. BCG. 요게 슉 이렇게 온 거야. 이렇게 슉. 슉. 참 이게 컴퓨터 내가 작업을 좀 잘 할 수 있으면 딱 도형 떼가지고 컴퓨터상에 <laughs> 보여주면 좋겠지만 지금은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랑 합동인 거는 삼각형 BHC니까 BCG, BCG. 마지막으로 얘랑 넓이 같은 게 삼각형 BGJ. 요렇게 이제 보여볼 수 있는 거예요. 아셨죠? 자, 지금 한 문제 하는데 진땀 뺐죠? 근데 이게 오늘 수업의 이제 가장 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요. 힘든 부분이니까 요것만 잘 이해하고 하려고 해주세요. 혹여나 이제 다시 한번 이해해보고 모르는 거 쌤한테 이따 질문 한번 해보면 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거 그림 한번 봐주시고요. 책도 참고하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179번 예제 문제 풀면서 한번 더 적응을 해볼게요. 아까 이제 크게는 얘랑 얘랑 넓이 같고 얘랑 얘랑 넓이 같다라는 게 가장 큰 포인트였어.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을 해뒀던 거고요. 자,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각형 EBC랑 EBC가 어디 있는지 보자. 1번에서 물어보는 게 EBC랑 그 다음에 삼각형 BCJ, BCJ가 어디 있니? BC, 난 J를 못 찾겠는데 BCJ 여기 있네? 이거 같을까? 요거 아닙니다. 알겠죠? 지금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BCJ랑 같다. 이거는 말도 안 되고, 그 다음에 2번 EBC는 사각형 CGHF의 2분의 1이다. 얘들아, 요거 지금 이 사각형의 반이다. 빨간색이. 맞아 틀려? 맞죠? 아까 그치? 빨간색이 요 사각형의 반이 되는 삼각형과 넓이 똑같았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2번은 맞아 틀려? 맞죠? 자, 2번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3번 BCJ는 BCJ 한번 다시 표현해볼까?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요 삼각형이야. <laughs> BCJ는 FHIB. 그러니까 여기 얘기하네, 그치? 요 넓이의 반이다. 맞아 틀려 지금? 요것도 맞네요. 그쵸? 이해하죠? 3번도 맞았어. 답 두 개 다 나왔는데 일단 더 가봅시다. 사각형 ACED. ACED 넓이랑 BCGI 요 밑에 있는 넓이가 같을까? 이건 말도 안 되죠. 그쵸? 그 다음에 삼각형 ACG는 ACG가 어딨니? 요거죠, 요거. 자, 요거는 문제에서 FCGH랑 같다라고 했는데, 야, 이거는 밑에 있는 사각형 넓이의 몇 분의 몇이라고 봐야 될까? 2분의 1이라고 봐야 되겠지. 이해갑니까? 그래서 5번도 역시 틀렸습니다. 요거는 요 사각형 넓이의 2분의 1이다. 이렇게 봐줘야죠. 됐지? 자, 뭐 별로 한 건 없지만 답 체크해주고 그 다음 유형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피타고라스가 증명했다고 하는 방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넓이를 가지고 증명을 하는 건데, 아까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와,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지금 이러고 있겠지만 요거보다는 훨씬 쉬운 내용들이니까 그냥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봐봐요. 일단은 쌤이 삼각형을 하나 나타내 볼게요. 요런 삼각형을 하나 나타냈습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 직각삼각형이고 여기가 C, 여기가 A, 여기가 B라고 할 건데, 요걸 토대로 한 변의 길이가 A 플러스 B인 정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알겠니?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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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자, 정사각형을 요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되겠니? 그러니까 요 놈과 똑같은 삼각형이 쌤이 지금 한 변의 길이 뭐로 잡는다라고 했냐면 A 플러스 B로 잡는다라고 했어요. 오케이? 그럼 자연스럽게 요 길이가 얼마라고 보면 될까? B라고 보면 되겠지, 그치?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요? A, 여기 얼마? B. 자, 그러니까 합동인 삼각형이 몇 개가 존재하는 거예요? 4개가 존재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렇게 된다면 여기에 있는 요 길이 지금 다 C라고 이제 나타낼 수 있겠죠. 그지? 자, 요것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넓이를 통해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알겠지? 아, 이게 여러분들 조금 애매할 수 있겠구나. 너네가 곱셈 공식을 배우진 않았지, 그치? 곱셈 공식. 이게 3학년으로 또 이제 바뀌어져 가지고 애매할 수 있는데, 봐봐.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한 변의 길이를 몇 번 곱해야 돼? A 플러스 B를? 아니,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두 번 곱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 곱하기 A 플러스 B가 되는 거예요. 됐니? 전개하는 방법은 알고 있나요? 전개? 아, 이것도 살짝 좀 애매한 부분이긴 하다. 그냥 한번 봐주세요. 자, 이게 보면은 이렇게 곱셈을 4번 해주시면 돼요. 알겠지? 됐니? 자, 이 교육과정이 좀 넘어갈 수 있구나. 얘랑 얘랑 곱하면 뭘까요? A제곱 곱하면 AB 곱해도 AB야. 알겠지? 몇 AB니? 2AB 플러스 곱하면 얼마? B제곱. 이렇게 이제 나와지죠. 자, 우리는 지금 이 전체의 넓이가 요거라고 이제 봤는데 이거를 어떻게 쪼개볼 거냐면 봐봐 얘들아. 지금 여기서 요 부분의 넓이가 뭡니까? 2분의 1 AB가 되겠지. 하나가. 요거 하나. 되겠니? 오케이. 나머지도 다 얼마니? 2분의 1 AB가 될 거야. 그지? 그러면 얘네 이거 다 더한다라고 쳤을 때 얘를 갖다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2AB 플러스 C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요 안에 있는 건 C제곱이잖아. 이해가? 요것도 2분의 1 AB 똑같고 똑같고 여기가 무엇이라고? C제곱이라고. 됐지? 그러면 정사각형의 넓이를 요렇게도 표현을 해봤고 이렇게도 지금 표현을 해본 거잖아. 그럼 이 두 개가 서로 어때야 되겠니? 같아야 되겠죠? 이 두 개가 똑같은데 서로 똑같이 가지고 있는 값은 제거해버리자고. 누구 없애볼까? 2AB. 이해가? 그럼 결국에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무엇과 같다? C제곱과 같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자, 뭐 문제 푸는 건 사실 큰 복잡한 건 없을 거야. 근데 이제 증명하는 거 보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봐주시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증명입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정리가 돼서 바스카라의 증명이라는 게 또 이름이 있는데 뭐 이름을 알 필요까지는 없고요. 자, 요번에도 합동인 삼각형이 있는 경우를 쌤이 보여드릴게요. 자, 쌤이 그냥 그림 그리는 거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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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 참 그림이 조금 애매하게 그려졌지만 그냥 한번 봐주세요. 알겠죠? 여기 이제 합동인 요런 삼각형들이 있습니다. 됐죠? 여기서 한 변의 길이가 여기가 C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 거야. 나머지 다 똑같은 삼각형이 있는 거예요. 알겠니? 요런 삼각형에서 아, 여기도 곱셈 공식이 좀 적용이 되구나. 여기도 넓이가 똑같이 이제 적용이 돼. 얘들아, 일단 하나 알고 가야 될 게 요 안에 있는 게 정사각형이 되거든요. 이때 요 길이가 A고 요 길이가 얼마야? 요 길이가 지금? 뭐랑 똑같을까? 합동이니까. 여기는 A고 여기는 B가 되겠죠. 되겠니? 그럼 여기 있는 이 길이는 뭐 빼기 뭐라고 볼 수 있을까? 그렇지. B 빼기 A라고 볼 수 있어요. 나머지도 다 B 빼기 A야. B 빼기 A. 이해되죠? 그러면 전체 넓이가 지금 무엇의 제곱으로 바로 표현이 돼? C제곱으로 표현이 되는데 얘를 삼각형 4조각이랑 정사각형 한 조각의 합으로 한번 보게 될 겁니다. 알겠죠? 자, 이 삼각형 한 조각이 얼마예요? 2분의 1 AB잖아. 그게 몇 조각 있어? 그럼 몇 AB? 그렇지. 거기다 더하기 요 정사각형 넓이야. 근데 정사각형도 역시 B-A가 두 번 곱해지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다시 한번 식 정리를 해볼게요. 자, 얘랑 얘랑 곱하면 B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AB니까 마이너스 2AB, 얘랑 얘랑 곱하면 부호 플러스니까 플러스 A제곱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누가 없어져요? 여기 없어지겠죠. 이해가? 그래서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다 라는 게 이제 밝혀지게 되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듣고 하니까 쌤이 요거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거지, 사실 이제 요게 조금 더 중요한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이해는 되는 거지 넓이를 통해서 증명을 해준 겁니다. 자, 그러면 몇 문제 풀어보고 마무리할게요.
앞에 보이는 세 문제 정리해 볼게요. 일단은 쌤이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이 두 문제 여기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요게 조금 까다로운 형태라서 이 세 번째로 설명을 할게요. 일단 184번 여러분 여기 직각 표시 교재에다 한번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문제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요 빗금친 삼각형 요것과 요것이 지금 합동이라고 했어요. 합동일 때 여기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되셨나요? 그럼 넓이를 이제 어떻게 구해줄 거냐? 합동이니까 이 길이를 한번 각각 표현해 줄 수 있는 거. 여기 길이 얼마입니까? 15. 여기 길이 얼마? 8. 이렇게 이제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합동이라면 이게 뭐 넓이를 이용해서 풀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 요 각과 요 각이 어때요? 똥 X라고 이제 한다면 여기도 똥이고 여기도 뭔 거야? 그럼 똥 플러스 X가 얼마입니까? 90도가 되면 자연스럽게 여기도 몇 도가 된다라고 볼 수 있을까? 90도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아시겠어요? 8, 15, 안 외웠죠 이거. <laughs> 8, 15는 내가 안 알려줬어. 오, 어떻게 알고 있지?
책에 나왔어.
자, 좋아요. 자, 피타고라스의 수인데 8, 15, 17 이것도 성립됩니다. 15가 제곱하면 225고, 그치? 그 다음에 8 제곱하면 64니까 이게 289예요. 289가 17의 제곱이잖아. 그지? 오, 좋아. 여기 17, 17 이렇게 이제 나와지는 거기 때문에, 자, 저기서 요 비어있는 이 부분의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2분의 280 얼마? 9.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됐죠? 자, 정리는 조금 이따가 한번 해보겠고요. 쌤 두 문제 바로 연달아서 설명할게요. 190번 문제입니다. 정사각형이 있고 정사각형이랬어. 그랬을 때 일단 주어진 힌트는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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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길이가 같대. 이때 요걸 구하라는 건데 뭐 딱 봐도 이제 알겠지만 합동처럼은 보입니까? 합동이 지금 거기 직각 표시 나와 있니? 직각 표시 다 돼 있죠. 요 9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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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도. 그럼 지금 이 측면에서는 얘는 직각을 가지고 있고 빗변이 다들 얼마로 똑같습니까? 15로 같고 나머지 한 변이 같기 때문에 RHS 합동이야. RHS 합동. 알겠지? 직각이랑 빗변이랑 한 변의 길이가까지 같은 것. 그래서 합동이기 때문에 마무리 할게요, 얘들아. 여기가 15니까 9, 5 <laughs> 좋아요. 오늘 좋아. 자, 9, 12, 15 이렇게 이제 됐었지? 여기 있는 길이 9니까 맞죠? 그러면 여기 있는 밑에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3이라고 볼 수 있겠다. 이해됐죠? 그럼 저기 안에 있는 넓이는 9라고 구해주면 되겠네요.
됐죠? 넘어갑니다. 마지막 189번. 아, 이건 난이도 좀 있어요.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되게 헷갈리는 문제야. 처음 풀으라고 하면 거의 접근 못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면 지금 직각삼각형이 있고 빗변의 요 길이를 구하라는데 길이가 이상한 데가 주어져 있어. 3등분점이 이렇게 주어지고 얘네 길이가 주어져 있어. 단도직입적으로 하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보조선을 그을 건데 AC에 평행하게 요런 선을 그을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BC에 평행하게 이런 선을 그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대답 한 번만요. 얘랑 얘랑 얘가 길이비가 어떨까? 다 같아요. 1대 1대 1이에요. 왜냐면 1대 1대 1이니까 여기도 1대 1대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A, A, A라고 쌤이 한번 잡아볼게. 됐지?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떨까? 그럼 얘를 B, B, B라고 잡아볼게요. 되겠어? 그러면 여기 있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한번 먼저 써보는 거야. 알겠니? 자, 요 길이 B죠, B. 요 길이는 얼마고? 2A고. 그럼 잘 봐. 2A를 제곱하자. 얼마니? 4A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하면 그게 빗변 제곱이니까 요렇게 이제 나와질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는 요번에는 요 직각삼각형을 한번 봐주세요. 보이지? 그럼 요거 길이 제곱하면 뭐죠? A제곱 더하기 얘들아 요건 2B거든? 2B 제곱해주면
4, 2,
그렇지. 그리고 빗변 제곱해서 9. 요 두 식을 정리를 이렇게 해볼 겁니다. 둘 다 더하자. 그러면 5a제곱 5b제곱은 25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얼마? 5가 되겠죠. 자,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하고 있냐면 지금 AB의 제곱을 구하시오라고 하고 있어요. 이 전체 길이. 자, 요 길이가 3b예요. 제곱하면 9b제곱. 요 길이는 3a니까 제곱하면 9a제곱. 그럼 결국은 9a제곱 플러스 9b제곱 이렇게 나와지겠죠? 아까 이게 요거 나왔으니까 몇 배 해주면 됩니까? 9배. 답은 얼마? 45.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꽤 난이도가 있죠? 오케이. 자, 오늘 피타고라스 정리 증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첫 번째 했던 그 유클리드 증명 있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거기 좀 신경을 더 써서 공부를 해주세요. 고생 많았습니다.